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라벨라TV 뷰티렐라의 은하수 아빠 주원장.
안녕하십니까, 전원장입니다.
2019년 11월 9일에 필러 하지 마세요라는 영상에 대해서 저희가 반론 영상을 찍은 지 오늘 녹화한 날 기준으로 13일 정도 지났습니다.
네. 벌써 그렇게 됐나요?
15,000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뷰티렐라 채널이 3년여간 되게 조용히 채널을 운영을 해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단시간에 조회가 되기는 처음이라서 반갑기도 했지만 한편 씁쓸한 마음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후속 영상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후속 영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올라온 영상에 대해서 후속편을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는 꼭 해야겠다. 이 답 이전에 만약에 이 영상을 딱 틀어서 여기까지 들으셨는데 이게 필러를 막 시술하던 의사들이 밥줄이 끊어질까봐 걱정에 노파심에 화들짝 해서 찍은 영상인 것 같으시다면 지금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앞으로 이 영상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필러 시술을 옹호할 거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분들 이 내용 들어보셔봤자 기분만 나빠지시고 필러 시술 안 하실 거잖아요. 절대 녹지도 않고 뼈 덮여 있는 시술 안 하실 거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의사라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주저없이 나가기 눌러주시면 서로 기분도 안 나쁘고 저희도 저희 말을 믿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믿고 들어주시는 분들에게 솔직한 저희 의견을 마음 놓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4줄 요약을 해서 올려주셨잖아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뼈는 녹는다, 본인이 수백 건을 봤다, 그 다음에 필러는 절대 녹지 않는다라고 했던 것은 이제 필러 컴플렉스, 필러 복합체로 수정을 하셨어요. 필러 복합체는 100% 녹일 수 없다. 그 다음에 필러는 이동한다. 마지막으로
왜 좋다고만 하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4가지 정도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본인이 윤곽수술을 하면서 턱 필러로 인해서 뼈가 녹은 걸 수백 건을 보았다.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넓게 파이고 필러로 들어간 경우에는 좁고 깊게 파이더라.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은 원장님 어떤 생각을 가지시는지.
내가 해보니까 이렇더라 라는 것을 객관화 해놓은 게 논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해봤다라고 하면 그거의 반론은 내가 해봤으니까 녹더라, 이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수준 낮게 주장하면 수준 낮게 반론을 할 수밖에 없어요. 논문의 한 건인데 내가 해본 게 이 정도다. 그게 수백 건 그러셨으면 그렇게 유튜브에서 환자분들 겁주실 게 아니고 논문을 쓰셔가지고 국제적으로 인정받으시고 논문 좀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메신저가 유튜브라는 대중 영상 매체인 것도 부적절하고요. 그것을 읽고 판단을 내리는 것이 일반인이라는 것도 매우 부적절한 무대와 배우, 관람자가 아닌가.
뼈가 녹는다가 아니라 뼈가 흡수가 되고, 그런데 그것이 어떤 불편함을 일으키지 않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하면 필러를 맞지 말아야 할 이유로서 정당한가. 특히나 턱끝 같은 경우에는 수술로 뼈의 모양을 아무리 잘 만들어 놓는다 하더라도 뼈를 덮고 있는 연부 조직과 피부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턱끝의 모양이 예뻐지는데, 뼈 수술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디테일한 라인과 연부 조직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는 데는 지방 이식이나 필러와 같은 연부 조직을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시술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뼈 수술만으로 턱끝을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아닌 것 같다. 서로 조화롭게 잘 병합을 해서 해야 되는 시술들이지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필러 컴플렉스는 100% 녹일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네. 필러와 필러 컴플렉스를 구별 못하면서 그런 동영상을 찍는 용기에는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저는 그 원장님을 옹호하는 입장에서 만약에 얘기를 한다고 하면 내 말의 의미는 내가 필러라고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필러 컴플렉스라고 알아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도 듣는 사람이 제대로 알아들어야지, 이런 얘기였잖아요.
네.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근데 그것을 저희 같은 경우는 필러 부작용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 병원이기 때문에 그 원장님이 필러라고 얘기한 거가 필러로 유도된 자가조직이라는 의미로 얘기를 했겠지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저희는 되지만, 일반 대중인 경우에는 필러라고 했으면 필러라고 알아듣지 이거를 필러 컴플렉스 또는 필러로 인해서 유도된 자가조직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의학적 지식이 없잖아요. 그렇게 논란을 만들어 놓고 이제 후속 영상에 나와서는 아, 그건 내가 필러 컴플렉스를 좀 이게 잘못했어요, 그리고 끝난 거예요. 그게 다 해명이 되지 않잖아요. 논란은 100만 뷰가 넘는 그런 논란이 돼서 필러 시술하는 병원에 멀쩡한 필러 시술을 받고 있는 분들이 와서 나 이거 녹이러 왔어요, 뼈가 녹을 수가 있고 동영상도 받고 당장 녹여주세요, 이런 해프닝이 생기게 한 그 필러라는 그 단어를 딱 그거는 필러 컴플렉스라는 뜻을 곡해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파장에 대해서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필러가 필러 컴플렉스가 생기는 것도 어렵고, 그게 생겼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 문제가 다 해결되는데 그 해결이 가능한 필러 컴플렉스는 100% 녹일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용을 모르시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어그로를 끌려는 건지 진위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주장입니다.
팩트는 필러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자기 조직으로 대치가 되는 찬스가 되게 높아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용한 필러들도 있고, 시술을 잘 활용을 하면 좋은 재료인데 이것을 단가도 낮아지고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무분별하게 대용량을 반복적으로 조화롭지 않게 계속 쓰면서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오히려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면 좀 선한 의도로 얘기를 했겠지라고 하면 이해를 애써 해보겠다고 하면 그 정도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는데, 필러 컴플렉스 내지는 필러로 인한 자가 조직 유도를 필러라는 말로 대표적으로 해서 이야기를 먼저 한 다음에 일어난 이 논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책임을 좀 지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필러는 이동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죠. 근육의 움직임과 중력 방향이 두 가지로 인해서 이동을 한다. 이분 입장으로 빙의를 해봤을 때 윤곽 수술을 하러 온 사람들이라고 하면 본인의 얼굴에 윤곽에 어떤 콤플렉스가 있으니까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필러를 다량으로 맞았거나 아니면 소위 HA 필러에다가 조직 증식을 유도할 수 있는 성분을 섞어서 이렇게 만든 그런 것들을 맞으신 분들이 와서 윤곽을 했다라고 치면 그런 경우에는 자가조직이 많이 유도가 되니까 이분은 그런 경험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저희도 그렇게 해서 해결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주사와 흡입과 레이저 이런 걸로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는 걸 진작에 저희도 경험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필러가 이동한다, 수술에 지장을 준다 이랬던 필러들은 자가 조직이 많이 유도되는 상황에 놓인 그런 필러 시술이지 않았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런 경우는 꼭 안면 윤곽 아니더라도 다른 치료로도 100%는 아니지만 많이 좋아지게 할 수 있다. 그게 현재 저희 병원의 의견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왜 의사들은 이 필러가 좋다고만 하느냐.
저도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의사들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의학이 아니고 어떤 다른 한 분야에 여러 전문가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1000명에 999명이 한 가지 목소리를 내고 한 사람이 소수 의견을 낸다면 여러분은 합리적인 판단이 어느 쪽 사람을 믿는 게 더 합리적인 판단인지 저는 사실 이걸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네.
모든 논문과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다 필러는 참 좋은 시술이고 나한테도 할 수 있고 가족들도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 작은 굉장히 특별한 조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집어서 이거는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지 그게 더 궁금했어요, 저는.
대중심리 이야기 하셨잖아요.
네.
말하는 자가 손해를 보는 상황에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중들은 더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그렇게 폭발적인 반응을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는 필러 제거를 많이 제거를 하는 입장에서 필러 좋다고만 하지 않습니다. 저희도 필러를 대량으로 반복적으로 아니면 다른 성분들을 섞어서 이렇게 시술해서 이상해져 갖고 오시는 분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아, 이 녹는다고 했던 히알루론산 필러가 100% 녹지 않는 경우도 있겠구나라는 의문점에서 사실 시작을 하다 보니까 히알루론산 필러로 자기 조직이 유도되지 않나 이렇게 의문을 갖기 시작을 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논문으로 이렇게 밝혀진 거고, 그래서 저희는 그런 상황을 안 다음부터는 필러를 반복적으로 많은 양을 권하는 시술을 적정량으로 권하고 있고, 좀 좋은 필러를 가급적 쓰시라 이런 식으로 저희도 필러 시술하면서 그분 때문이 아니라 과도한 시술을 하지 않는 쪽으로 변해가고 있고, 무조건 좋다고 하는 거에 대한 것도 문제지만 그분처럼 너무 침소봉대를 해서 군중이 너무 불안에 떨게 한 그런 게 더 큰 문제가 아닌가. 100% 좋다는 건 아니지만 이걸 대체할 만한 시술이 과연 있는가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었는데 200 몇십 개가 달렸어요. 댓글에 대해서 반론을 한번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에게 시술을 해줘라. 그러면 내가 믿겠다. 본인은 맞아봤냐? 이렇게 질문이 올라왔더라고요.
당연히 맞아봤고요. 그 다음에 가족도 당연히 해드렸습니다.
네.
본인이 어떤 사실을 믿고 안 믿고 하는 판단의 근거로 그 사람이 그걸 한다 안 한다를 판단의 근거로 선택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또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논제와는 조금 벗어난 이야기지만 조선시대 의학 드라마들 보면 거기 주인공들이 그거 풀뿌리 자기가 직접 먹어보고 몸의 효험을 체험하고 이런 대목이 꼭 나와요. 이미 현대의학은 한 사람 개인의 판단이나 경험을 가지고 그것의 가치나 진위를 판단하기에는 너무나 앞서고 조직화되고 체계적인 과학입니다. 의사 개인이 그걸 자기 몸에 해봤냐 안 해봤냐 이따위 걸로 본인이 그것을 믿는다 안 믿는다 한다는 것은 과학적 사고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의 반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저도 규칙적으로 맞고 있고 저희 부모님 다 잘 맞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미용시술의 상업화, 공장화가 너무 가속화되고 있다는 그런 거에 대한 경종은 분명히 있다. 그 부분은 인정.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사고와 판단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이 일의 진위에 대한 판단이 서셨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판단에 따라서 어느 병원을, 어떤 시술을, 어떤 수술을 선택하실지는 환자분들의 몫이 아닐까 싶어요. 저희가 이거 뭐 아무리 어떻다고 얘기해봤자 믿음이 안 가면 못하는 거니까요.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환자분들 마음속에 어떤 판단이 서셨다면 그대로 따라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필러 시술하면서 환자분들한테 물어봅니다. 유튜브에 필러 하지 말라는 얘기 유튜브 있는데 보셨냐? 보셨대요. 근데 어떻게 맞으러 오셨어요? 그건 본인의 선택이죠. 그거는 인사이트가 있는 분들은 이거는 본인의 선택의 문제지 필러가 문제고 아니고 그런 게 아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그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병원을 잘 걸러내고 오는 게 본인의 검색 능력이 아니겠느냐. 이걸 오늘의 클로징 멘트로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필러를 잘 활용을 하면 독이 아니라 약으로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필러를 잘 활용을 하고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병원을 찾아가는 거는 본인의 선택의 몫이고 라는 말로 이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